이 제품은 Baltany 2019 더러운 12 군사 빈티지 손목시계입니다. 이 시계는 100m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실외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케이스 두께는 12.5mm로 슬림하면서도 튼튼한 느낌을 주죠. 특히 아랍어 숫자 마커가 돋보여서 군용 느낌을 한층 더해줍니다. 가죽 밴드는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또한 JP에서 제조된 무브먼트 덕분에 신뢰성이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훌륭한 품질을 자랑하는 이 시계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제품은 NORTH EDGE EVOQUE 2 남자 디지털 군사시계입니다. 이 시계는 방수 기능이 뛰어나 50m까지 저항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스포츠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아이템이죠. 밴드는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착용감이 우수하고, 케이스 형태는 둥글며 다이얼 창은 하드렉스로 되어 있어 내구성도 좋습니다. 특히 빛나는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는 루미너스 핸드 기능 덕분에 어두운 곳에서도 시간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과 품질 모두 만족스러우니 스포츠와 일상에서 활용하기 좋은 시계를 찾고 계신다면 에보크2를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LIGE 남성용 밀리터리 시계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시계는 50m 방수 기능으로 야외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죠. 그리고 어두운 곳에서도 시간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손이 빛납니다. 디지털 무브먼트 덕분에 시간도 정확하게 표시되니까 신뢰할 수 있습니다. 다이얼 창은 하드렉스 소재로 긁힘에 강해 내구성이 뛰어나고요. 디자인도 둥글고 심플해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 정말 멋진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